예, 안녕하세요. 행복한뜨개방입니다. 오늘은 신생아 머리카락이 좀 별로 없는 아이들을 위한 뽀글이 모자를 하나 떴어요. 예, 요거를 어떤 분이 의뢰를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떠봤는데요. 이게 조금 뜨기가 쉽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. 손가락이 제가 하면서 보니까 이 머리카락을 만들기 위해서 손이 조금 작동이 좀 차근차근 그래도 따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서 저는 실 한 벌로 됐고요. 요거가 실이 슈퍼 청키? 슈퍼 청키라고 바늘 이야기에 있는 실 한 타래로 가능하고요. 그다음 바늘은 8호 사용했어요. 그래서 바늘 8호 사용해서 처음에 그 원형 뜨는 걸로 일단은 6코 골 잡아서 6코를 먼저 만들어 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원형 동그라미 돌리고 이 안에 짧은뜨기 6코 사슬 하나 뜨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코 하시고 첫 번째 코를 표시를 해주시는 게 제 머리카락처럼 오글오글 뽀글이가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니까요. 그 표시를 꼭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핀을 하나 여기 먼저 첫 코를 한번 뜨고 할 건데, 이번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보통 도안에 보시면 어떤 무늬가 있냐면요, 요렇게 생긴 무늬가 있어요. 요렇게 U자처럼 되고 짧은뜨기 표시가 있는 게 있어요. 요게 지금 전체적으로 모자를 뜨면서만 같이 하는 거거든요. 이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잡고 엄지손가락으로 실을 이만큼 눌러주셔야 돼요. 여기를 눌려주셔서 이쪽으로 보내고, 이게 손이 조금 불편해요, 이게 뜨기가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첫 번째 6코 뜬 거 빼고 이제는 코를 늘리면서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실 앞으로 쭉 빼놓고 껴서 빼놓으시고 첫 번째 코에 2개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실 놓고 짧은뜨기를 뜨시면 돼요. 이렇게 하나, 그 다음에 다시 얘를 또 한 번 더 이렇게 실을, 이걸 길게 빼면 길게 뺄수록 꼬불꼬불이가 더 많아지죠. 근데 제가 손이 좀 짧다 보니까, 작다 보니까 이게 길게 안 나오기는 했어요. 이렇게 양손 막 잡아서 해주고 2개 떠주고, 정말 첫 번째 6코였죠. 그 다음에 한 구멍에 2개씩 12코가 되면서 이렇게 다 뜨시면 돼요.
두 개, 그 다음에 또 한 번 얘를 밀어놓고 이쪽으로 보낸 다음에 코를 넣으셔야 돼요. 오른쪽, 오른쪽으로 보내고 넣어서 짧은뜨기. 다시 실 한번 엄지손가락으로 쭉 내려서 실 앞쪽으로 실이 뒤쪽으로 간 상태에서 바늘을 지금 넣은 게 또 넣어야 되죠. 늘려야 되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잡고 넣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요게 뽀글뽀글 생기는 거예요. 한 구멍에 두 개씩. 그래서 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코가 지금 여기죠. 여기다 이걸 표시를 하나 둘 셋 네 코 했어요. 첫 번째가 여기에요. 요 전까지만 오시면 돼요. 그래서 표시를 딱 해주시고, 그리고 한 바퀴 돌고 나서 코수 확인해 줘 보시고, 이렇게 해서 앞에선 코가 잘 안 보이니까 이 뒤쪽에서 코수를 확인하시면 돼요. 그래서 실 앞에 놓고, 그래서 실이 굵은 걸로 제가 이렇게 해서 하나, 다시 또 앞에 이렇게 놓고 둘, 그 다음에 다시 또 앞에 놓고 앞으로 잡아주고, 그 다음 코에 이렇게 되죠. 여기 이렇게 해서 뜨고 다시 또 앞에 놓고 이렇게 뜨고, 그래서 한 바퀴 돌았을 때 한 단에 6코씩 늘어나는 거 확인하시고, 이렇게 다시 또 쭉 놓고 구멍에 이렇게 다시 앞에 빼시고 그 다음 코에 놓고 짧은뜨기. 짧은뜨기 뜨는 건 똑같은데 이게 이렇게 실을 앞에 이렇게 늘어뜨리게 해서 약간 무늬 뭐, 이거 이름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도안 봐도 그냥 그림만 나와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다 돌면 핀 있는데 확인하시고 이렇게 코수 확인하시고, 그래서 앞에선 잘 안 보이니까 뒷면에서 코수를 여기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 됐죠. 그럼 한 바퀴 다 돌았어요. 그 다음부터는 한 바퀴에 6코씩만 플러스 되면 돼요. 그러면 6코, 12코, 그 다음 18코 이렇게 늘어나면서 54코 될 때까지가 늘어난 사이즈가 얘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해서 쭉 늘려서 54코까지 늘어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안 하고 짧은뜨기를 5바퀴 돌았거든요. 근데 짧은뜨기 5바퀴 돌면서 얘가 자연스럽게 오므라들어요. 네, 그 코수 안 저기 하셔도. 왜냐면 이거 하느냐고 좀 늘어지면서 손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앞에가 밴드처럼 모양이 자연스럽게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빼고 일단 또 그 다음에 다시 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 단 여기 먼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핀을 꽂을게요. 첫 번째 코에 하나 뜨고, 첫 번째에서 늘리셔도 되고 두 번째 늘리셔도 되니까 이번에는 한 번은 안 늘리고 한 번은 늘려야 되니까 여기 한 번은 그냥 하나 뜨고 꼬바르고 첫 번째 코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는 늘려 주셔야 돼요. 그래서 한 구멍에 두 개, 여기다 하나 먼저 하나를 뜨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서 지금 넣은 자리에 또 한 번 해서 둘, 그 다음엔 다시 하나, 두 번째 늘릴 때는 하나 둘 하나 둘, 그 다음엔 둘 둘 하나, 하나 하나 둘. 아, 거꾸로 얘기했네요. 제가 그리면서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해서 요번에 하나, 아이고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둘, 그 다음 코에 두 개, 하나, 다시 놓고 지금 들어간 데에 또 그래서 둘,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. 그럼 요거를 제가 여기다 써놓은 게 약식으로 그렸어요. 이거 보여드릴게요. 그냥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6개 됐죠. 그 다음에는 2개, 한 구멍에 2개씩 6번, 그 다음에는 하나, 그 다음에 늘리기, 여기 표시를 제가 틀려서 이렇게 늘려서 하나 하고 늘리고 6번, 그 다음에 하나 둘 하고 늘려서 또 그거를 똑같이 반복 6번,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늘어나서 9단까지 늘어나면 그러면 54코가 나와요. 그래서 여기 되면은 이 상태에서 세 바퀴, 세 단을 늘리지 않고 뱅글뱅글 뜨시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로 5바퀴 도시면 끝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굳이 다른 설명은 안 드려도 여기 지금 2개 떴죠? 그러면 다시 여기는 하나, 이렇게 그 다음에는 또 두 개. 이번 바늘에는 하나 둘 하나 둘이니까 하나 여기다 더 둘. 요것만 보시면 하시는 거는 어려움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길게, 손을 길게 빼시면 이 술이 길어지고요. 좀 짧으면 짧아요. 저는 손이 조금 이게 제가 짧아가지고 <laughs> 얘가 좀 뽀글뽀글뽀글 됐어요. 좀 짧게. 그거는 이제 그리고 실 굵기에 따라서 또 다르게 할 수도 있고요. 제가 먼저 하나 떠본 게 여기 인형 요만해요. 손바닥만 해요. 얘한테 한 거는 실을 얇은 실로 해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또 요 모양 이렇게 나와요. 요 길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른 느낌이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도 귀엽죠? 조그만 인형 모자로. 그래서 요거하고 이거는 이제 신생아 사이즈 정도로 해서 이렇게 제가 베이비 돌이 대신 모델을 했어요. 없어가지고. 그래서 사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요 밑에는 짧은뜨기 5단이에요. 그래서 계속 그냥 뜨시면 저절로 이렇게 밴드처럼 오므라들면서 완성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걸로 마무리할게요. 예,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